안녕하세요, 카팽입니다. 강릉 차박 성지 소개 영상입니다. 오늘의 차박 성지는 스텔스 차박이 가능한 강릉 솔바람다리 인근 주차장입니다. 바로 이곳이 오늘의 차박지입니다. 이곳의 주소는 강원도 강릉시 견소동 십일 다시 삼 주차장입니다. 강릉 솔바람다리에서 남대천과 안목 바다뷰를 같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도보로 육 분 이내 거리에 강릉 안목 차박성지, 남항진 해변, 강릉항, 강릉 안목 커피거리가 있습니다. 주간에는 바다뷰와 남대천뷰를, 야간에는 솔바람다리 조명이 켜져 더욱더 운치가 있습니다. 주차장 차박지에서 안목과 남항진을 이어주는 솔바람다리의 거리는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입니다. 차박지에서 도보로 육 분 거리, 강릉 안목 카페거리가 있어 강릉의 커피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차박지에서 백오십 미터 거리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 차박지 바로 앞에는 아라나비 체험, 아라는 바다의 순 우리말로서 바다 위를 나비처럼 훨훨 날아간다는 의미입니다. 오늘의 차박지 주차장, 죽도봉 공원도 있어 솔향과 해풍을 맞으면서 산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좌측편이 스텔스 차박 가능한 주차장입니다. 안목과 남항진을 이어주는 다리, 강릉 솔바람 다리입니다. 남대천 강과 안목바다를 동시에 즐기실 수 있답니다. 바다와 강을 앞에 두고 감성 차박을 즐기실 수 있는 곳, 카핑과 함께 감성 차박 즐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